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성가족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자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조사한 내용의 개괄적인 내용만 살펴볼 거고요. 나머지 세부적인 내용은 아래쪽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다운받아서 세부적인 내용은 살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여성가족부는 오월 청소년의 달을 맞이하여 한국청소년연구원과 함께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삶을 다각적으로 조명하고 청소년들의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청소년 통계를 작성하였습니다. 청소년 통계는 국가 승인 통계를 중심으로 사회조사, 경제활동 인구조사 등 각종 통계에서 청소년 관련 내용을 발췌하거나 재분류, 가공, 그러니까 아홉 개 영역 삼십육 개 지표로 작성하였습니다. 청소년 대상 연령은 인용한 각 통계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이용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기본법에 따라서 구 세에서 이십사 세를 기본으로 하되 통계별 출처에 따라 아래와 같이 대상 연령의 차이가 있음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통계청 장래 인구추계 사망 원인 통계는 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 통계청 사회조사는 십삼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 원격 수업 및 효과성 통계 십삼 세에서 십팔 세, 학습 동기 자아존중감 중고등학생이 해당되겠습니다. 통계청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는 초중고등학생이고요. 통계청 경제활동 인구조사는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직업별 취업자 통계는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고용노동부 고용 형태별 근로실태조사 보고서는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교육부 교육기본통계조사는 초중고등학생, 교육부 질병관리청 청소년 건강행태조사는 중고등학생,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인터넷 조사 실태는 초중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까지 십 대에서 이십 대까지가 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스마트폰 과의존 실태조사는 십 세에서 십구 세, 대검찰청 범죄분석 통계는 이천십칠 년까지는 십 세에서 십팔 세, 이천십팔 년부터는 십사 세에서 십팔 세까지가 되겠습니다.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아동청소년 인권실태조사는 초등학교 사에서 육 학년 그리고 중고등학생이 되겠습니다. 여성가족부 청소년 상담 일삼팔팔 실적은 구 세에서 이십사 세 청소년 및 부모가 되겠습니다. 보도자료에 수록된 숫자는 반올림한 것으로 각 항목의 합계가 총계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청소년 통계 자료입니다. 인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총 인구가 삼천팔백십이만 사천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천백오십오만 팔천 명, 그다음에 이천육십 년도에는 사천이백육십일만 칠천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청소년 인구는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천사백일만 오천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칠백구십일만 삼천 명으로 총 인구의 십오 점 삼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이천육십 년도에는 사백오십사만 오천 명으로 준다고 합니다. 다문화 학생 수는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오만 오천칠백팔십 명 정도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십이만 이천이백십이 명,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육만 팔천육백사십오 명으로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소년의 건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스트레스 인지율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삼십팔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스트레스를 느끼는 비율이 조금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학습과 교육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학교생활 만족도에 대한 내용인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만족 정도가 칠십일 점 칠 퍼센트, 이십일 년도에는 칠십오 점 육 퍼센트, 이십이 년도에는 칠십삼 점 사 퍼센트로 학교생활 만족도가 이십일 년까지 늘었다가 다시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제활동입니다. 청년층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의 고용률 및 실업률을 확인해 봤는데요. 고용률은 이천이십 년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이십일 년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사십육 점 육 퍼센트로 고용률이 늘고 있고, 실업률은 이천이십 년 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칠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육 점 사 퍼센트로 현저히 줄었습니다. 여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인터넷 이용 시간 주 평균 시간을 봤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 대는 이십구 점 오 시간, 이십일 년도에는 삼십 점 사 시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삼 점 사 시간으로 현저히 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대를 볼게요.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칠 점 육 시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사 점 구 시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사 점 삼 시간. 어, 십 대가 지금 줄어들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 때문에 인터넷 사용률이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사회 참여 의식입니다. 청소년 사회 정치 문제 참여 의식 비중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조사를 했는데 초등학생이 팔십 점 육 퍼센트 관심이 있고 중학생이 팔십오 점 구 퍼센트, 고등학생이 구십 점 구 퍼센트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안전활동입니다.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인데요. 어, 이것도 이십이 년도에 조사한 내용인데 초등학생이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중학생이 사십오 점 사 퍼센트, 고등학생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관계입니다. 가족관계 만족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만족을 하는 정도가 칠십 점 사 퍼센트였고 이십 년도에는 칠십삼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 가족 생활에 만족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한 생활의 변화, 방역, 위생활동 강화라고 되어져 있는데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것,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삼십 점 이 퍼센트, 현재 수준으로 유지될 것 육십삼 점 일 퍼센트, 변화가 가속될 것 육 점 육 퍼센트라고 그랬고요. 온라인 학습의 확산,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것 오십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현재 수준으로 유지될 것 삼십이 점 구 퍼센트, 변화가 가속될 것 십삼 점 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친목 사교 모임의 감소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것 육십이 점 이 퍼센트, 현재 수준으로 유지될 것 삼십 점 일 퍼센트, 변화가 가속될 것 칠 점 구 퍼센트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요 내용이 전부 다 다고요. 실제로 이제 뒤에 목차 나와 있는 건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가 인구, 인구 추이, 학령 인구, 다문화 학생, 두 번째가 건강, 주관적인 건강평가, 수면 시간 및 규칙적 운동, 스트레스 및 우울감, 사망, 그리고 학습 교육은 학교생활 만족도, 학업 중단율, 학생이 기대하는 교육 수준, 학습 시간, 사교육, 학습 동기, 진학률 및 취업률, 경제활동은 고용 동향, 직업별 취업자, 아르바이트, 임금 수준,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가, 여가활동 시간, 인터넷 이용, 인터넷 서비스 이용, 여섯 번째는 사회참여 의식, 사회참여 의식, 양성평등 의식, 인권의식, 그리고 일곱 번째는 안전행동, 스마트폰 과의존, 흡연 및 음주, 가출 경험 및 이유, 소년범죄, 사회안전에 대한 인식, 사회의 불안 요인, 여덟 번째는 관계, 가족관계 만족도, 자아존중감, 청소년 고민, 고민 상담, 그리고 아홉 번째 코비드 십구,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원격 수업 여부 및 효과성, 코로나십구 일상생활 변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에 대한 실제로 통계 자료들을 뒤에 붙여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청소년 사업들을 하면서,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관련된 통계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진행을 하거나 활동을 진행을 할 때, 어, 참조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고로 요 관련된 세부 자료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을 클릭을 해보시면 거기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아니면 여성가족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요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